안녕하십니까, 불광입니다.
언니들, 원래 여자 30대 중반 되면 연애 시작하기 힘든 거야. 싱글 언니들 소개받기도 힘들고 선만 들어오고 나 결혼 생각 없는데 연애는 생각 있는데 내가 너무 철이 없나? 어렵다. 이제 진짜 결혼 생각 없으면 혼자 인생 준비해야 하는 거야.
라는 게시물이 있는데요.
30대 중반에 결혼 생각이 없다라. 그런데 연애가 어렵다라.
마지데스까? 뭐 당연한 소리 아닙니까? 이 나이 때 남자들이라면 거의 다 결혼을 염두에 두고 여자를 만날 텐데 뜬금없이 소개팅 나온 여자가 저렇게 말해봐봐요.
저는 결혼 생각 없고요. 연애만 하고 싶어요.
이러는데 도망가겠습니까? 안 가겠습니까?
도시대?
그리고 저런 건 특수 케이스고요. 많은 여성분들은 오히려 결혼을 하고 싶어 합니다. 여기 보세요.
34살 여잔데 35살 남친하고 깨지면 결혼 힘들겠지? 소개로 만나 얼마 전부터 사겨. 결혼까지 염두에 두자고 미리 깔고 시작했어. 이 오빠 괜찮아. 키, 몸매, 성격, 집안, 종교. 근데 연애 오랜만에 하는 거라고 약간 뚝딱거리고 좀 센스가 모자란 느낌 좀 있는데 이거 내가 상황 봐서 살짝씩 밀고 가이드 해줘야 되는 거 맞나? 여기서 또 헤어지면 많이 힘들어지는 거겠지? 아니 가끔 하는 거 보면 오랜만 수준이 아니라 모쏠인데 어디서 공부해서 끌고 가는 느낌도 좀 오는데
라는 여성분의 글이 보이십니까? 보세요. 저 나이 때는 원래 결혼을 전제로 만나는 겁니다.
남자만 그런 게 아니라 여자도 그렇다잖아요.
연애 못하는 남자 끌고 가서라도 교육시켜서라도 결혼하겠다. 이 남자 놓치면 나 결혼 못한다는 의지가 보이잖아. 理解できますか?
불안해. 95년생 여자야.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너무 불안해서 요즘 잠도 설치고 일에 집중도 안 될 만큼 무기력하고 우울해. 주변에 결혼 준비하는 사람 엄청 많은데 난 결혼 못할 것 같아. 이번 인생 진짜 망한 것 같아.
라는 게시물이 보이십니까? 봐봐요. 헤어진 거 후회하고 있잖아. 결혼에 목매고 있잖아.
그런데 첫 번째 글이 또 떠오르죠.
뭐라고요? 30대 중반인데 연애만 하고 싶다고요?
그럼 그러세요.
그렇게 사시면 되고, 대신 그렇게 해서 몰려드는 남자들이 님이 원하는 사람의 가망성이 높을 리는 없을 테니 그거는 감당하셔야 됩니다. 理解できますか? 아니, 굉장히 많은 이 나이대 30대 여성분들은 연애만 하고 싶다, 결혼 안 하고 싶다 이러지 않거든요. 저게 진짜 특수 케이스거든요.
내 나이에 32살 결정사 가야 할까? 장기 연애 후 헤어지고 방황하다가 벌써 32살이고 올해도 벌써 반이 나갔는데 외모도 아직까진 잘 관리 중이고 그건 모르는 거지. 지원이랑 내가 모은 돈까지 3억 들고 갈 수 있고 부모님도 너무 잘 되어 있는데 나만 시집가면 되는데 늦기 전에 결정사라도 가야겠지. 돈만 날릴까봐 무섭긴 해. 결정사에서 잘 된 분들 있으실지.
라는 게시물이 보이시죠?
결혼정보회사라도 가서 빨리 결혼해야 되겠다. 32살 너무 늦다. 내 나이 너무 많다.
이러고 있는데 아까 첫 번째 글이 또 생각나잖아. 여자 30대 중반 되면 연애 시작하기 힘든 거야 라는 게시물에 달린 댓글 보세요.
쌉가능. 응응 맞지. 솔직히 다 진짜 30대라고 못하는 게 아니고.
라는 댓글들이 보이십니까?
아니 다 하긴 뭘 다 해.
주변에 힘들어하는 여성분들 안 보이세요? 남자가 없다잖아, 남자가.
그런데 이상하게 이런 댓글들 보면은 아니래. 자기 주변에는 30대 중반이라도 연애 잘한대. 다들 남자친구 있대.
이해를 할 수가 없네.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여기 보세요.
전남친이 너무 보고 싶어. 마음이 아파. 전남친 왜 자꾸 생각나지? 연애하고 헤어진 지 2달 다 되어가는데 왜 정리 안 되고 점점 더 마음이 커지냐.
라잖아요.
여러분들 마음에도 없는 소리 좀 하지 마십시오. 30대 중반인데 연애 쉽다? 걱정 마라 라고 말하는 데는 커뮤니티에 있는 언니아들밖에 없다니까. 그리고 왜 저러는 겁니까? 자기들이 나이 많다고 다른 여자들도 자기들처럼 나이 많게 그때까지 결혼 못하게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 같잖아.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정상적이라면 어떻게 이야기해야 됩니까?
20대에 해라. 30대는 너무 늦다. 빨리 해라. 좋은 남자 있으면 그때 해라. 놓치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이렇게 말하는 게 정상이잖아. 그런데 커뮤니티에 있는 언니아들은 정확하게 제가 말한 반대로 이야기하죠.
아니 이건 뭐 같이 죽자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꿈속에서 깨어날 시간입니다. 레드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